루치아노 보체티 아아아 전철의 마피아 아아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아아 전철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가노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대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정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여러분 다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세요. 지금부터 아주 큰 소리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Family, Night, Music. 좋아요. 조금 더 뜨겁게. Family, Night, Music. 좋아요. Family, Night, Music. 너 잘한다? Let's go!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자, 여러분, 자, 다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Saturday니까. This is Saturday night.
Saturday night.
Yeah. 자,
텐션 올려. 단추 풀러.
자, 다 같이.
옷
형, 형, 벗어.
벗고 준비해.
다 같이. Family! 한 번 더. Family! 아니, 너 아니야. Night! Music! 어! 파파 드디어 뉴욕 조금 더 크게. 누가? 누가 누가? 누가? 이야! 아주 좋아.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주를 파파의 주를
께서 오늘 물고기 섬을 버리니
Yes, Papa, baby, my heart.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자, 네가 갖고 왔으니까 네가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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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뽑을까요?
오케이. 두구두구두구두구 다시 두구두구두 시작.
어, 헬기?
이게 뭐야? 나 이것도 잘 못 읽겠더라고.
이십사 번.
마베릭.
My Baby.
오케이 오케이. 음악 준비되셨나요?
좋아. 음악! 자, 그러면 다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가사 아세요?
그럼 아시지?
모르시면, 모르시는 분들은 옆에 분들 잘 따라서 한번. 아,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일 수 있구나. 그러면 그냥 괜찮습니다. 그냥 같이 즐기시죠. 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My Baby 아, 뭐요?
My Baby Replies 음악 주세요. 자, 다시 도입해볼까요?
와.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My Baby 다시.
My baby
그다음 일주하고 총과
엄청난
여기가 어디게요? 바로 아폴로니아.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일, 이, 삼, 사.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so sweet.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슬픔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화가 난 마피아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비가 그쳤으길 바라면서.
네, 그쳤을 거예요.
그쳤을 거예요, 여러분. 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저도요. 많이요.